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리쌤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저희 2020년도 AP Calculus AB 대비를 위하여 각 토픽에 관한 FRQ를 하나씩 쌤이 문제풀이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일단 Unit 2 Differentiation 파트 그 토픽 있잖아요. 그 부분에 관한 FRQ를 한번 하나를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른 문제는 이제 2004년 AP Calculus AB에서 시험에 나왔던 FRQ 문제 4번이고요. 그 문제는 AP Calculus AB 토픽 중에서 토픽 2 Differentiation, Definition and Fundamental Properties 그 토픽에 관한 이제 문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닛 1부터 유닛 이제 7까지 차례대로 이론을 복습을 딱 sum up 하시고 그리고 지난 FRQ 문제를 각 토픽마다 한번 풀어보신 다음에 마지막 1, 2주 때는 이제 Past Exam Paper를 풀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미 토픽별대로 FRQ를 연습하신 분들은 4월 달에는 지난 Past Exam Paper를 풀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유닛 2에 관한 FRQ 문제풀이 영상을 찍어서 올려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보시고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문제풀이 영상 보시기 전에 풀어보신 다음에 시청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2020년도 AP Calculus AB 변경사항에 대해서는 쌤이 이제 유튜브 영상을 올렸는데요. 좀 더 자세한 공고가 4월 3일에 뜨면은 그 후에 다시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문제를 풀러 한번 가 보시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리쌤입니다. 네, 제가 그래서 이제부터는 저희 이제 한 달 정도가 남은 2020년도 AP Calculus AB에 관한 문제풀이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번 2020년도에는 저희 AP Calculus AB 같은 경우에는 유닛 1부터 7, 아니 6까지가 시험에서 커버가 되고요. 아니 7까지가, 네, 죄송합니다. 7까지 시험에서 커버가 되고 8만 지금 빠졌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각 유닛의 토픽에 맞는 FRQ를 하나씩 선별해서 이제 문제풀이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시기 전에 일단은 그 각 유닛에 대한 이론을 확실하게 정리를 해두시고 FRQ를 풀어보신 다음에 쌤 영상을 보면서 한번 답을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일단 유닛 2에 우리 유닛 2가 이제 Differentiation, Definition and Fundamental Properties 토픽에 관한 FRQ를 쌤이 하나 선별을 해봤거든요. 유닛 2에 관한 FRQ예요. 그래서 유닛 2를 확실히 이론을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FRQ 이거를 프린트 하셔서 풀어보신 다음에 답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Consider the curve given by x squared plus 4y squared equals 7 plus 3xy.
네. 그렇게 했을 때 A. Show that dy over dx equals 3y minus 2x over 8y minus 3x라고 되어 있네요. 일단은 문제에서 주어진 equation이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인데 dy over dx를 show 하래. 그러니까 prove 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prove 하면 좋을까요? Differentiation 할 때 여러분이 배운 method 중에서 implicit differentiation을 사용하시면 되겠죠. 네, implicit differentiation을 사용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2x plus 8y dy over dx 그리고 7은 0가 되고요. 이거는 product rule을 사용하셔야겠죠? 3x dy over dx plus y3. 그래서 이제 dy over dx가 있는 term을 한쪽으로 모으고 얘는 이쪽으로 넘겨볼게요. 그러면 8y dy over dx minus 3x dy over dx equals 3y minus 2x. 그래서 dy over dx로 factor out, common factor로 factoring을 해주면 되겠죠. 8y minus 3x equals 3y minus 2x. 그래서 dy over dx는 3y minus 2x over 8y minus 3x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 question에서 나왔던 이 폼이랑 같다는 걸 보실 수 있죠. 네, 이렇게 쓰시면 이제 full mark를 받으시는 거니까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Okay, let's move on to number B. Show that there is a point P with x coordinate 3 at which the line tangent to the curve at P is horizontal 하대요. The line tangent to the curve at P is horizontal. Find the y coordinate of P. 여러분 보세요. Line tangent to the curve at P가 horizontal 하대요. 이게 무슨 뜻이죠? 네, 그렇죠. Slope이 제로가 되는 그런 순간일 때 이제 x coordinate 3면 y가 뭐가 되냐 찾아봐 이 뜻이에요. 네, 그럼 쌤이 A를 지우고 이곳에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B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저 쌤이 하이라이트 한 부분이 아, slope 제로인 구간 찾는 거구나 라는 거를 포인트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y over dx, which was 3y minus 2x over 8y minus 3x가 제로인 때를 찾는 거고 지금 x가 3인 것은 주어졌었어요. 그러면 3y minus 그런 거죠, 여러분. 왜냐면 이렇게 fraction일 때는 위에가 제로면은 답이 제로가 나올 테니까 위에 것만 따로 빼서 풀어보면 되겠어요. 3y는 6, 따라서 y는 2. 그래서 coordinate는 3, 2가 되겠네요. 그죠? 네.
제대로 푸신 분들은 또 마킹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게 포인트였어요. Number C. Find the value of second derivative of dy over dx at the point P found in part B. Does the curve have a local maximum, local minimum, or neither? 오케이. 자, 한번 여러분 체크를 해봅시다. 이 옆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일단 C 같은 경우에는 dy over dx second derivative를 찾아보라고 하였는데요. 커브가 local maximum이냐 minimum이냐. 일단 우리가 B에서 찾았다시피 dy over dx가 0이라면은 여러분 커브가 이렇게 생겼다 치면요. 어쨌든 간에 얘가 한 번은 꺾일 때 maximum 아니면 또 이렇게 꺾일 때 minimum이 생기잖아요. 이 포인트들은 다 slope이 제로죠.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slope이 제로예요. 그래서 우리가 제로인 경우에 그 x coordinate랑 y coordinate를 찾았었기 때문에 일단은 local maximum minimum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죠? 그리고 dy over dx second derivative 한번 찾아볼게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위에서 찾으셨던 이 dy over dx 있죠? 이거를 quotient rule을 사용하셔서 풀어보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quotient rule 엄청 귀찮아하고 힘들어하는 거 알아요. 그래도 이 부분에서 우리가 막 실수를 해서 점수를 깎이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좀 꼼꼼하게 보셔서 mistake를 최소화하실 수 있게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8y minus 3x times 3 dy over dx minus 2 minus 3y minus 2x. 어머, 자리가 없어서 밑에다가 적어볼게요. 여러분들은 웬만하면 넓은 종이에서 한 줄에 쫙 적어보세요. 그리고 8y minus 3x square, 그죠? 이 부분일 때 우리가 이제 x가 3고 y가 2였으니까 그 숫자들을 이곳에 집어넣어 보면 돼요. 그래서 y가 2일 때는 여기, x가 3일 때는 여기, 그리고 dy over dx는 0 라는 거 염두에 두고 한번 풀어봅시다. 얘는 0, 16 minus 9. 네, 여러분 이걸 풀면은 7 times negative 2. 네, 그래서 second derivative minus 2 over 7 나오네요. 네, 여러분 그래서 이게 minus 2 over 7이니까 저희 그 second derivative 배울 때 했던 부분 기억나시나요? 일단 이게 뭘 알려주냐면 concavity를 알려주죠. 그렇죠? 그래서 얘가 만약에 플러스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concave up이니까 local minimum이 되는 거였고 이게 만약 마이너스면 concave down 해서 local maximum이 되는 거였어요. 지금 이 포인트 보니까 minus 2 over 7 해서 마이너스죠. 그러면 concave down이라는 뜻이니까 그 포인트 때는 local 네, maximum이 생기는 파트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일단 second derivative 이거 찾는 거에 대한 mark, 그 local maximum인 거를 reasoning, concavity가 이제 마이너스라 concave down이어서 local maximum이 나온다 라고 하는 부분까지 잘 다 설명을 하신 분들은 이제 full mark를 받으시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 그 AP 토픽 중에서 Unit 2, Differentiation, Definition and Fundamental Properties에 관한 그 토픽에 관한 FRQ 문제 하나를 선별해서 풀어드렸어요. 여러분, 그래서 쌤이 각 유닛마다의 FRQ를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유닛 1부터 이제 이론을 다 final 정리를 하시고 그리고 문제를 풀어 보신 후에 각 유닛마다 체크를 해가시면 함께 우리가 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모르는 사항은 쌤 이 댓글에 다 남겨주시면 쌤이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 끝까지 모두 화이팅 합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바이.